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31절과 32절입니다. 사도행전 20장 31절과 32절입니다. 사도행전 20장 31절과 32절을 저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아멘. 옆에 있는 지체들에게 인사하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 이 제목이 주와 그 은혜의 말씀께예요. 깨. 말씀 이가 아니라 말씀께. 개역 한글에 말씀께로 돼 있고, 오늘 읽은 말씀에는 말씀에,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라고 돼 있잖아요. 말씀께로 돼 있는 그 구절을 설교 제목으로 삼았어요. 네. 오늘 이 말씀은 이 사도 바울이 이 예루살렘에 가는 중에 중간에 에베소 지역을 지나가게 되었거든요. 그 에베소 지역을 지나가게 되었을 때 에베소에 개척했던 그 교회 장로들을 불러서 고별 설교를 하는 본문이에요. 왜 고별 설교를 하냐면 사도 바울은 뭐 순회 전도 사역을 했잖아요. 여기 있다가 저기 있다가 고린도에도 있다가 에베소도 있다가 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사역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왜 고별 설교를 하냐면 이 예루살렘에 가면 그곳에서 잡히고 다시는 이곳에 돌아올 수 없을 것이라는 것을 이제 알았기 때문이죠. 네. 물론 저와는 우리와는 좀 상황이 좀 다르긴 하지만, 네. 저는 죽으러 가지는 않으니까. 사도 바울은 지금 죽으러 가기 때문에 다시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할 줄 안다. 그런 20장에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네. 그렇지만 이제 바울이 다시 그들을 보기 어려운 그 상황 가운데서 이 볼륨을 약간만 조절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상황 가운데서 고별 설교를 하는 거죠. 당부를 하고 권면을 하고 또 조심해야 될 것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이 본문을 같이 좀 보려고 하는데, 네. 네, 어서 와요. 네. 네. 고마워요. <laughs> 도유가 바빠가지고 이번 주 어떻게든 꼭 나와본다고 했는데 나왔어요. 네.
보면은 이제 25절, 20장 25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고별 설교를 하는 거거든요. 예루살렘에 잡히고 팔리고 이럴 것을 알기 때문에. 제가 그 며칠 전에 제 방에서 자다가 이제 일어났어요. 저희 집에 와본 친구들 몇몇 있을 텐데 저희 집에 그 거실에서 보면은 이쪽 공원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큰 나무가 있고 500년 넘은 큰 나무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가 view가 되게 좋은데 제가 자는 방에서도 커튼을 살짝 치면, 커튼을 이제 암막 커튼을 치고 잤다가 이렇게 치면 저 밖에가 보이거든요. 그 작은 베란다 틈으로. 딱 자다가 딱 일어났는데 커튼을 치니까 딱 보이는 거예요. 되게 좋아요. 그 되게 마음이 편하고 잔디가 쫙 펼쳐져 있고, 아, 이게 다시 못 보네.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쉽다, 아쉽다. 다시 못 보네. 다시 못 본다는 게 그런 아쉬움이 있나 봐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저는 이제 뭐 오늘로 이제 사임 인사를 하고 이제 더 이상 여기 교회는 이제 사역으로는 오지 않을 거니까 아마 사역으로 올 일은 별로 없을 거예요 아마. 근데 이제 뭐 쿨하게 아 그래 잘 이제 빠이빠이 하고 이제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사역하고 이제 하나님 일하고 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까 이제 처음에 이제 축복하는 찬양을 했잖아요. 축복하는 찬양을 서로 하는데 얼굴들이 좀씩 보이죠. 눈 마주친 친구들도 있고. 근데 아, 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하겠네. 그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아, 아쉽다. 어떤 그 아쉬움. 물론 그 경치를 못 보는 것과 비교가 안 되지만 예쁜 얼굴, 잘생긴 얼굴, 이 얼굴들을 보지 못하겠네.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이 사도 바울이 너희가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안다, 이 말에 어떤 의미가 조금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물론 바울은 죽으러 가는 거니까 지금과 상황이 완전히 다르지만, 그런 마음으로 저도 이제 마지막 당부의 설교를 할 생각을 했어요. 31절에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31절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아멘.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지역에서 이 3년간 사역하면서 밤낮으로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했던 내용이 있었어요. 제가 한 3년 4개월 정도, 3년 4개월 정도 이 사역을 했는데 만으로 저는 뭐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말할 자신은 없어요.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도 여러분에게 3년 이상 사역을 하면서 강조했던 내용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강조했던 내용은 제가 강조했던 이유는 성경의 핵심적인 메시지이기 때문이고 우리 신앙의 가장 근본이 되는, 근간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반복해서 여러분에게 설교를 통해서도 개인 상담을 통해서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전했어요. 그 내용을 기억하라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때 제가 강조했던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지만 그 중에 이거는 정말로 마음에 새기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것들이 있죠. 그 중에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것을 제가 반복해서 강조했었어요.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것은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선하심의 결과라는 거죠. 하나님의 선하심의 결과. 하나님이 선하시니까 그분이 하는 모든 일은 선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일어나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하늘에 나는 참새 두 마리가 떨어져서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허락 안에서만 이루어져요. 근데 그 하나님이 선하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선한 거예요. 모든 것을 의심해도 흔들려도 여러분 스스로의 신앙이 의심이 되고 내가 내 믿음이 어디 있는지 찾을 수 없을 때에도, 그리고 삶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해석이 안 되고 도대체 이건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 거지? 이해가 되지 않아도, 수용하기 어려워도, 분노가 일어나도, 어떤 좌절되는 그 순간에도 우리가 의심할 수 없는 한 가지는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거예요. 모든 게 다 의심스러워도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것을 믿는다면 단기 결과에 좌절하지 않게 돼요. 지금 여러분의 삶에 일어나는 그 어떤 일, 그것 때문에 좌절하지 않게 돼요. 내가 머리가 조그맣고 지혜가 부족하고 IQ가 낮고 이해력이 떨어지고 내 의식의 수준이 낮기 때문에, 내 인식 수준이 낮기 때문에, 인식 수준이 낮다는 게 어떤 말인지 알죠? 어린아이 때 여러분이 이해 못하던 거를 지금 와서 이해하잖아요. 인식 수준이 낮기 때문에 이해하지 못하는 것뿐이지 이거는 좋은 거구나 라는 걸 믿을 수 있다는 거죠. 내게 정말 좋은 거구나.
하나님의 이 선하심이라는 것은 우리 믿음의 가장 기본이에요. 이게 없으면은 우리는 너무나 쉽게 흔들리고 너무나 쉽게 좌절할 거예요. 여러분, 이전에 어려운 시간들을 겪어 왔을 거고 또 지금 겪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앞으로도 어려운 일들을 만날 거예요. 그건 그리스도인이나 그리스도인이 아니나 동일하게 삶에는 높고 낮음이 있어요. 반복되는 어려움이 찾아와요. 그럴 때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길 때 흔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흔들리지 않음이 여러분에게 오는 그 선함을 그대로 받을 수 있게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흔들려서 하지 말아야 될 선택을 하거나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하게 되면 그 선하심이 우리에게 가져오려는 결과를 여러분 스스로 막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리고 또 제가 많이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돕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이 선하심을 믿는 자에게는 그 믿음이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삶에 일하셔요. 그리고 여러분이 여러분 삶에 일어나는 모든 좋은 일, 아, 이거는 내 삶에 참 어떤 좋은 변화, 좋은 결과, 좋은 어떤 선한 good, 좋은 어떤 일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가 작용한 결과거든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근본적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고 그분과 교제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도 없고 조금의 성장도 변화도 있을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임해야지만 여러분 삶에 선한 결과가 일어나요. 근데 그거는 어떤 사람에게 일어나냐면 하나님의 선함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그 은혜가 임한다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보면 전부예요. 전부. 하나님의 은혜가 전부예요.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요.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요. 여러분의 어떤 내면의 어두움들이 변화되고 삶의 자유를 얻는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도우심, 그것으로만 가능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도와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의 모든 선한 일들을 이루셔요. 하나님이 선하시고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를 도우셔요. 그리고 제가 또 강조한 것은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을 강조했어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붙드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지만 우리에게 역시 순종이 남아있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남아있어요. 이 순종이라는 것은 우리가 믿음 안에 머물게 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죠. 그런데 순종은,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안에 머물러 있음으로 그 은혜로 순종할 수 있게 되기도 하지만 반대로 순종이 우리를 믿음 안에 머물러 있게도 한다고요. 순종이. 또 순종은 우리의 영적인 위치가 어떤지를 나타내줘요. 그 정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해요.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이 하나님 편에 있기 때문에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순종하지 않는다면 내가 하나님 편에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순종하면 또 내가 하나님의 편에 있도록 확증해주게 돼요. 더 견고하게 만들어줘요. 그게 여러분이 순종을 한 번 하면 그만큼 더 하나님 안에 더 깊게 뿌리내리게 되거든요. 불순종은 그 반대이죠. 불순종은 그 반대예요. 여러분이 은혜 안에 있다가도 불순종을 선택해서 여러분이 의지적으로 불순종을 선택한다면 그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아니고가 여러분의 행동 하나로 결정된다는 말은 아니지만 내가 불순종의 모습이라는 걸 보여주면서 또 하나님의 어떤 순종의 마음이 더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작용하기를 기대하기가 어려워요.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다시 여러분에게 기회를 주시죠. 우리가 불순종을 해도 다시 기회를 주셔요. 그러나 불순종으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는 게 방해받아요. 차단돼요. 불순종은요, 내가 하나님을 거절하는 정확한 의사 표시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내가 거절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성도를 섬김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는 걸 제가 여러분에게 많이 강조를 했죠. 그죠? 성도를 섬김으로 하나님을 섬긴다. 여러분 옆에 있는 지체들을 섬기는 것을 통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두 가지가 아니라 한 가지 계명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두 가지가 아니라 한 가지 계명이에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섬길 수가 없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어요. 보이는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주변에 가까운 성도부터 섬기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한다면 주변에 가까이 있는 성도를 먼저 섬겨야 돼요. 그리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섬김의 어떤 책임의 정도는 물리적 거리와 비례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물리적 거리와. 가족이 물리적으로 제일 가깝죠. 그 다음에 성도들 중에서는 청년부 안에 소그룹이 제일 가깝죠. 그 다음에 청년부가 가깝죠. 그 다음에 성도님들, 다른 성도님들 가깝죠. 물리적인 거리가 여러분에게 영적 책임의 한계를 보여줘요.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다 허락하셨거든요. 가까이 있는 성도부터 섬겨야 됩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그들을 위해서 영적인 수고를 하세요. 기도하고요, 권면하고요, 참아주고요, 기다려주세요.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고 인내해 주신 것처럼 그들이 죄를 지을 때 그 죄가 심지어 여러분을 향한 죄일지라도 중보하고요, 대신 회개하고요, 용서하고요, 용납해 주세요. 여러분의 희생적 순종을 통해서 그 사람이 변해요. 여러분이 그렇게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을 용납할 때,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한 것처럼 그 사람들을 사랑할 때 그 사람이 바뀌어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가장 확실한 표시예요. 또 그 사람들을 위해서 육체적인 수고를 하셔요. 반갑게 인사하고요, 괴로울 때 만나고요, 아플 때 찾아가주고요, 부족한 것이 있으면 채워주고요, 배고플 때 먹여주세요. 여러분의 육체적 수고를 통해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이 자라게 되고, 또 여러분의 수고는 하늘의 상급으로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준비해야 된다는 것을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일들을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죠. 예수님 오실 날이 가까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것은 필연적으로 무엇을 이끌어내냐면 심판이 있음을 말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여기 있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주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몸이에요. 시간, 몸이고요. 그 다음에 동일하게 주신 것이 돈이에요. 많고 적음이 있겠죠. 돈에 많고 적음이 있겠죠. 어떤 사람 몸이 건강한 사람도 있고 좀 약한 사람도 있겠고, 차이는 있지만 동일하게 여러분에게 시간과 물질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실지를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그 명령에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사용해야 돼요. 주인께서 주신 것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따지실 거기 때문에요. 심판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지금까지 주인께서 주신 것을 어떻게 사용했는지에 대해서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야 합니다. 더러워진 옷을 씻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사용했는지에 대해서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내가 과연 어떻게 시간을 보냈고 나에게 주신 물질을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이 땅의 것에 눈을 돌려서 이제 하늘의 상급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시간이 아깝지 않고요, 돈이 아깝지 않고요, 희생이 아깝지 않게 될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겸손이 이 모든 것의 우리 바탕의 마음이어야 되겠죠. 겸손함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된 자였잖아요. 그죠? 원수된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그분께서 우리를 죽이셔야만 했고, 우리는 그분이 있는 것이 싫어서 그분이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자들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가장 큰 희생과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네. 그 겸손한 마음을 항상 잊으시면 안 돼요. 어떤 사람을 볼 때 판단과 심판과 정죄일 수 없는 이유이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해야 될 이유인 겁니다. 겸손을 잊으시면 안 돼요. 겸손을 잊으시면 안 돼요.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 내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분을 주인으로 모시기 이전에 내가 어떠한 존재였는지를 잊으시면 안 돼요. 그냥 하나님을 모르던 사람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싫어하고 하나님을 거절하고 죽이고 싶어 했던 존재였다고요. 그래서 지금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싫어해요. 없기를 원해요. 그래서 무신론을 얘기하고요, 진화론을 얘기해요. 하나님이 없었으면 좋겠으니까.
하나님 없었으면 좋겠으니까. 하나님 있으면 자기들이 심판을 받을 거니까. 자기들 마음대로 살 수 없으니까. 우리도 그랬던 사람이에요. 그랬던 사람. 내가 어떠한 사람이었는지를 잊지 않으면 여러분 겸손할 수 있고요. 그분의 은혜에 날마다 감사할 수 있고요. 다른 사람의 허물을 볼 때 쉽게 판단하지 않을 수 있고요. 쉽게 정죄하거나 거절하지 않을 수 있어요. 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도우셔요. 여러분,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셔야 돼요. 성도를 섬기는 것을 통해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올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준비하셔야 돼요. 준비하셔야 돼요. 이 땅의 모든 것들이 다 불태워 없어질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해야 돼요. 32절 본문의 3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32절 시작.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아멘. 사도 바울이 다시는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라고 하면서 이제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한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양이셔요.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이 여러분을 보호하셔요. 그분께서 여러분을 양육하십니다. 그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여러분, 말씀 안에 머무르세요. 그분 안에 머무르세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채우세요. 제가 나누었던 앞에 이 내용들을, 6가지 내용들은 말씀에서부터 나온 메시지잖아요. 그 말씀을 여러분 마음 안에 새기고 채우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말씀 앞에서 자기를 낮추고 인정하세요. 여러분이 어떤 잘못한 죄를 짓거나 사람들과 관계에서 무언가를 잘못했다면 말씀이 여러분에게 다가올 때 언제나 그 앞에 자기를 낮추고 인정하세요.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씨름하세요. 예수님 때문에. 주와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는 거예요. 주와 그 은혜의 말씀께. 여러분이 그분의 말씀 안에만 머무르면, 제가 말씀드렸던 앞에 이 메시지들이 말씀으로부터 나온 메시지잖아요. 그 메시지와 관련된 그 말씀들, 그 메시지, 그 말씀을 붙잡고 그 안에 머물면 그 예수 그리스도와 그 말씀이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지키실 거예요. 그러면 그 결과가 어떤 결과냐면요, 32절에 그 말씀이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그 말씀이 여러분이 말씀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셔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셔요. 여러분을 변화시키시고 여러분을 세워가시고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하신다고요. 그리고 그렇게 되어서 성도 안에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이 성도 안에 기업이 있게 하십니다. 기업이 있게요. 반드시 천국에 들어가게 해주셔요. 반드시. 제가 여러 번 이것도 반복해서 말씀드린 거잖아요. 천국은 아무나 들어가는 곳이 아닙니다. 천국은 정말로 좋은 곳입니다. 천국은 하나님께서 그를 긍휼히 여기시고 천국에 합당한 자로 그를 허락해 주셔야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누구 누구 누구가 천국에 들어간다고 써 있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백성, 천국의 백성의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자기를 비추면서 내가 천국 백성에 합당한지를 생각해 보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사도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워서 이 성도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네, 항상 교벌 설교 때 하는 얘기예요. 네, 천국에서 다시 봅시다. 네. 성경에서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교회에 나왔다고 모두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해요. 알곡과 가라지가 섞여 있고 양과 염소가 섞여 있고 성경이 그걸 증거해요. 저는 적어도 제가 사역하면서 만난 사람들 중에 단 한 명도 천국에서 보지 못하는 사람이 없기를 바라요. 물론 저도 하나님 앞에 정말로 거룩하고 진실되고 믿음으로 죽을 때까지 이 길을 걸어가야겠지만, 저도 물론 그렇지만 사역했던 모든 어떤 누구도 한 명도 빠짐없이 천국에서 만나기를 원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당부합니다. 제가 3년간 나눴던 이 말씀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길 바라고요. 그 말씀이 여러분을 지키시고 든든히 세우시고 하나님의 기업을 반드시 얻게 하실 줄, 그렇게 될 줄을 바라고요. 또 기대하고요. 믿습니다. 네, 같이 기도할게요.